자, 오늘은 두서없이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정리를 하겠지만 사실 첼시가 이 년 동안 벌어진 일, 그러니까 로만이 나가고 지금까지 벌어진 일을 그냥 순서대로 나열하는 영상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첼시는 왜 이 지경이 났는가? 아, 좀 표현은 좀 그렇지만 존나 망하지 않았습니까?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됐는가? 왜 이런 욕설이 나올 정도로 심각하게 망했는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러우 전쟁이죠. 러우 전쟁이 터지면서 어, 로만 아브라모비치가 올리가르히, 우리나라로 치면 친일파, 나쁘게 말하면은 이제 부역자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푸틴의 측근이다. 푸틴이 러우 전쟁을 터뜨리는 데 있어서 로만의 입김이 있었을 거고, 그러니까 로만의 자본과 의견 뭐 이런 게 반영됐을 거고, 그러면 이제 첼시를 이끌면 안 된다. 왜? 영국에 있는 첼시의 자본이 러우 전쟁으로 흘러들어간다면 영국이 러시아를 돕는 꼴이 되지 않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정황상 로만이 푸틴을 도왔다라는 얘기는 없습니다. 탱크를 만드는데 자본금을 댔다. 로만이 스탬포드 브릿지, 즉 첼시에서 번 돈을 또 러우 전쟁에 투입했다. 뭐 여러 가지 루머와 낭설이 있었지만 근거 없는 얘기가 됐고, 오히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중재보는 역할을 했거든요. 어쨌든 러우 전쟁이 터지면서 로만은 입국 금지뿐만 아니라, 입국 금지는 십팔 년도부터 입국 금지가 됐지만 오월 삼십일까지 판매하지 않으면 첼시는 파산 내지는 아예 구단 해체, 구단을 아예 없애버리는 강경 조치까지 받을 정도로 로만이 첼시를 팔지 않으면 안 되는 데까지 물려갔습니다. 그런데 구단을 판매한다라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뉴캐슬은 아만다와 빈살만이 몇 년에 걸쳐서 가다듬고 가다듬고 해서 그 정보를 가지고 인수를 한 거거든요. 여러 가지 데이터, 그리고 자본금, 계획, 그 계획이 타당한지 아닌지 이런 분석을 하면서 인수를 했다면, 첼시는 한 이월 달에 전쟁이 터졌잖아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월 달에 전쟁이 터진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부터 갑자기 오월 달까지 이 삼 개월 사이에 첼시를 넘겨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정말 계획성 없이 접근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일단 첼시가 매물로 나오다 보니까 접근을 한 거지 어떠한 플랜 혹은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 개의 팀만이 좀 어느 정도 계획이 있었는데 그게 보엘리 컨소시엄입니다. 보엘리 컨소시엄은 맨유나 토트넘 같은 여러 구단을 인수할 생각이 어느 정도 있었던 그룹이고, 이미 다저스를 인수할 때부터 시작해서 운영할 때 컨소시엄 형태로 성공해봤기 때문에 에그발리와 보엘리 그리고 여러 명의 컨소시엄들이 모여가지고 계획을 만들었고, 그 계획이 갑작스럽게 인수돼야 되는 첼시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닉 캔디, 사우디 미디어, 클리프 경 이렇게 여러 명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었고, 보엘리가 결국 오월 달에 인수를 받습니다. 보엘리 컨소시엄이 처음에 내세웠던 조건은 세 가지예요. 일단 증축을 하겠다. 첼시에 있는 인프라를 거의 다 인수받은 다음에 거기서 개편해 나가겠다.
그리고 멀티그룹을 만들겠다. 지금도 멀티그룹과 증축을 하고 있는데요. 로만의 첼시를 그대로 인수받겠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 틀려지고 있습니다. 마리나와 체흐가 나가는 건 그럴 수 있는데 투헬도 내보냈고 여러 가지 시스템을 개편하면서 로만의 첼시를 거의 다 지워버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크게 지켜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보엘리 컨소시엄이 들어오면서 투헬 체제와 함께 시작하면서 첼시 생활을 시작합니다. 문제는 보엘리, 보드진과 투헬과의 이 불화설이 문제인데요. 이 이적 시장 내내 부딪혔고 결국엔 나중엔 서로 문자도 주고받지 않을 정도로 극단적으로 몰려갑니다. 이게 좀 첼시가 몰락하는데 가장 큰 원인이었다고 보거든요. 선수를 영입하는 거, 스털링, 쿨리발리, 오바메양 몇몇 이해 안 가는 포인트의 영입도 있었지만 첼시가 한 번에 확 무너질 수 있었던 것은 보엘리 컨소시엄이 투헬을 내치면서입니다. 물론 투헬의 말기는 성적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급작스럽게 인수를 받고 급작스럽게 감독을 교체하면서 첼시는 안 그래도 불안한 상황에서 더 불안하게 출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자세히 보면 디렉터의 부재가 굉장히 큽니다. 투헬을 내치는 과정에서 보엘리가 아무래도 디렉터 없이 운영을 하면서 투헬과의 마찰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고 이거를 중재볼 디렉터가 없다 보니까 이때부터 문제가 생겼고 결국 단장은 지금도 없습니다. 메인 단장 없이 씨이오를 보엘리가 하고 에그발리가 어느 정도 단장 역할을 하면서 지금 보드진을 이끌고 있거든요. 이 시스템이 첼시를 망치는데 가장 큰 원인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엘리 컨소시엄이 투헬을 내치고 포터를 데리고 옵니다. 원래 감독 교체하고 첼시는 그 감독이 잘하면서 살아남은 적이 몇 번 있거든요. 망할 만하면 성공하고 망할 만하면 성공했었던 포인트가 있는데 포터가 망해버리면서 본격적으로 첼시는 어려운 길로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포터가 망하기 전에 월드컵 브레이크가 있었거든요. 이때만큼이라도 단장을 구하고 보엘리 컨소시엄이 자본을 대고, 그러니까 여러 중동 클럽들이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중동 구단주들은 자신이 아무래도 축구적인 지식이 낮다 보니까 전문 경영인을 둔 다음에 자금을 대는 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보엘리 컨소시엄은 여기서 보드진을 여러 명 구하지만 이들의 역할을 수평화해버리고 본인들이 그 꼭대기에 앉으면서 본격적으로 일은 더 꼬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름 이적 시장에 펠릭스를 임대하는데 어마어마한 돈을 주지 않나? 다트로 포파나 같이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는 자원들을 무더기로 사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첼시가 유망주를 쓸어 모으고 이런 영입은 왜 하는 거지? 뭐 무드릭이나 이런 영입? 이런 영입은 왜 하는 거지 할 때가 바로 그 겨울 때부터 본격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이월 달부터는 포터를 잘라야 되는 순위까지 오게 되는데요. 문제는 여기서 또 있습니다. 정확하게 단장이 포인트를 잡고 디렉팅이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포터를 사월에 갑자기 느닷없이 자르고 램파드가 온 다음에 나겔스만 엔리케를 거쳐서 포체티노에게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과정이, 일련의 과정이 어떠한 디렉팅이 있는 느낌이 아닙니다.
그냥 그때그때 급하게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거든요. 결국 여름 이적 시장에 들어오게 되고 이번에는 또 하나의 최악의 수를 두게 되는데요. 기존 자원이 너무 많고 돈은 돈대로 또 많이 썼고 이제부터 많이 쓸라 그러면 많이 팔아야 되는 상황에 놓이니까 선수를 정말 무지막지하게 팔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남기고 누구를 중심 뼈대로 한 다음에 이대로 이렇게 나아가겠다 이게 아니라 돈 되면 일단 무조건 밀어버리고 새로 무조건 많이 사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감독 포체티노 그리고 완전히 달라져버린 선수단, 이 선수단이 초반에 정신을 못 차리게 됩니다. 합이 전혀 맞지 않게 돼요. 결국 첼시는 포터 시절이 나은 게 아니냐는 웃음 섞인 자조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지금도 십 위에 있고 여전히 돈은 많이 썼지만 어떠한 효과도 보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러우 전쟁으로 출발을 했지만 일 년에 이런 포인트들을 다 놓쳐버리면서 스스로 망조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암흑기라고 부르는 분들도 있지만 저 역시도 이 년이 넘어간다 그러면 암흑기를 인정 안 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물론 제가 인정하고 말고의 그런 영역은 아니지만 스스로 이렇게 자꾸 자충수를 두기 시작하면 망하는 길밖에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갤러거를 한번 볼까요? 갤러거를 판매한다 그러는 게 이제 토트넘입니다. 그냥 갤러거가 유스고 지금 팔아야 돈이 되고 재계약이 어려워지고 있고 그때그때 상황에 급급해서 판매를 한다 그러면 지금 가장 잘하고 있는 건 갤러거거든요. 이 상황에서 갤러거를 판다? 이만큼 디렉팅이 지금 안 되고 있는 느낌이에요. 첼시는 그동안 마리나 그라노브스카야가 잘하든 못하든 디렉팅을 꾸준하게 넣어주고 있었고 로마는 그것을 믿고 밀어주는, 어떻게 보면 중동 자본이 채택했던 방법을 그대로 채택했거든요. 그런데 보엘리 컨소시엄은 자본을 대는 구단주들이 너무도 이 구단을 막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디렉팅이 전혀 안 되는 느낌입니다. 자, 아무튼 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첼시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 도대체 이 년 전에 챔스를 우승한 클럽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까지 망할 수 있는지 한번 이렇게 쭉 알아봤는데요. 원래 추락하는 새에겐 날개가 없습니다. 부자는 망해도 삼 대를 간다라는 건 예전의 영광을 재현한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망해도 삼 대를 가는 거니까. 첼시는 지금 구단주들의 조금 잘못된 생각으로 안 겪어도 되는 암흑기를 스스로 겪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이야 이제까지 벌어놓은 게 있고 이제까지 해온 게 있으니까 버틸 수 있지만 어느 순간 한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 분명 문제가 되고 이 순위가 당연한 순위가 될 겁니다. 첼시는 언제 삼 위를 했고 언제 사 위를 했고 언제 리그 우승을 했고 과거나 회상하는 클럽이 될 겁니다. 제가 응원하는 클럽이 그렇게 되기는 정말 싫고 저는 이제 과거의 영광을 꼭 되찾았으면 좋겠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아, 앞으로도 이렇게 좀 스토리를 정리할 수 있는 내용이 있다면 영상 이렇게 딱 켜고 제가 한번 쫙 이렇게 읊어드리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